안녕하세요. 저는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미연.
저는 박 기자입니다.
비교영상 넷중하나는 네 가지 영상을 서로 비교해보는 코너입니다. 상황 설명과 문제를 들으시고 네 가지 영상을 비교해보신 뒤 정답에 해당되는 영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비교영상 넷 중 하나 이제 시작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교류분석이론의 게임 몇 가지를 연극적인 방법과 접목하여 심리게임이라는 이름으로 소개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예 하지만 차주세요. 너 때문이야 심리게임을 금연과 연결하여 소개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원만한 대인관계와 지속적인 사회생활을 원하는 분에게 심리게임을 알리고 함부로 사용하지 않도록 말려들지 않도록 당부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금연 약속을 지키지 않고 심리게임을 시도하는 형과 마주한 어느 남성을 보고 계십니다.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심리게임에 대처하지 못하는 모습은 무엇일까요?
이제 하고 싶은 말 다 했어? 내가 말해도 될까? 나는 형의 생각을 존중해. 형에게 금연을 위한 시간이 필요하다면 내가 기다릴게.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 형 생각은 어때? 의견을 듣고 싶어. 내 생각에는 보건소에 함께 가는 게 좋겠어. 보건소에 가서 담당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해보자. 이렇게 계속 다투는 것보다는 전문가 의견을 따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 어때? 그래, 금연하기 힘든 거 나도 알아. 그렇지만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지. 나도 알아. 안다고. 그렇지만 약속도 또 지켜야지. 남아 이런 중전금도 몰라? 시끄러. 조용히 해. 늘 그런 식으로 하니까 내가 잔소리 안 할 수가 없잖아. 형이 돼가지고 그 나이 처먹고 안 부끄럽냐? 나이값 좀 해. 정신 좀 차려. 아, 아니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봐. 형은 내가 왜 잔소리꾼이 됐는지 몰라? 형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못하잖아. 내가 형 대신 장남 노릇하느라 힘들었어. 형이잖아. 형이라며.
왜 자꾸 동생처럼 굴어? 누가 보면 내가 형인 줄 알아. 언제까지 내가 형 노릇 해야 하는 거야? 아, 지쳤어. 이젠 지쳤다고. 그게 말이야. 너는 담배를 안 하니까 잘 모를 텐데 이 담배라는 것이 스트레스 푸는데 직방이라고 이게. 변비에도 이게 직방이야. 이 담배 피는 사람이라면 다 아는 건데 이걸 너만 모르는 거라고 이게. 그녀가 떠나면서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니? 부모한테 안 맞고 자란 애는 없을 거야. 우리도 다 그렇지 뭐. 담배라는 게 영어로는 tobacco, 일본어로는 타바코 이렇게 부르잖아? 뭐 부모라는 게 다 그런 거잖아. 이 담배가 말이야 가지과 식물이야. 너 가지과 식물이라는 거 몰랐지? 이게 원산지가 이게 이제 북미 원산지인데 이게 너도 사회생활하고 있으니까 잘 알 거야. 이 사회생활 게 말이야. 이 우리의 인생이란 것도 말이야. 야, 아유 진짜 담배 한 대 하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내가 처음 담배를 피워본 게 초등학교 오 학년 때야. 아빠 주무실 때 몰래 한 개 피씩 내가 꺼내가지고 몰래 피워봤거든. 사실 내가 금연을 못하는 데는 아버지의 책임이 커. 아버지가 안 피웠으면 나도 당연히 안 피웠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해보면 엄마도 잘못한 게 있어. 아, 이거 자꾸 담배 땡기네. 그녀랑 헤어진 지 일 년 됐다고 내가 말했잖아? 아, 예. 야, 야, 어디가? 야! 아, 하던 말을 듣고 가야지. 아, 진짜.
댓글로 정답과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정답은 일주일 뒤 댓글을 통해 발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